됐다, 명이다, 됐다.
아, 마음이 형님 덕분에 형님.
자, 있어. 어디? 니가 참가비 낸 덕이지.
<laughs> 뭐 운전 다 하고 기름값, 배 기름값, 차 기름값.
<laughs> 니가 에이, 똑같은데 왜?
형님 돈 좀 드리겠지.
보자. 직벽을 끼고 있는 홈통. 그자? 그리고 모래에서 순간적으로 마사로 바뀌었네, 그자?
아싸.
뭐고, 씨발, 니 뭐고? 니 왜 그래, 너?
야, 이거 뭐, 크다, 씨발, 띄우지 마. 야, 니 뭐고? 내가 빠져줄게.
랜딩 니가 해라.
아니, 형님, 터지면 어떡해.
내가 할게, 그래.
이리 줄게. 로드를 살짝 들고 이리 줄게. 응, 가지고 와.
그거 필요 없어?
괜찮아.
터지겠는데, 줄을 안 바꿨는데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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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안 터져? 내 봤어. 저거라, 씨발, 저거라!
아, 씨야! 와! 형님, 내가. 이거 땡이 톡 없었어.
저거라!
이거 톡 없었어. 또 가져갔어. 아, 씨, 미쳤다네.
와, 니 미쳤다, 오늘, 씨. 미쳤다.
사고 친다 했다. 사고 친다 했다, 내가.
더 끌어, 더 끌어. 우와, 이건 5자다. 이건 5자다. 2kg다.
아, 씨.
2kg 오버. 와. 이제.